안녕하세요, 밴코리아 신혁섭 과장입니다. 너무 감사드리게도 제 유튜브 생각보다 많이 봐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차량도 유튜브에서 문의 주셔서 출고까지 하게 되는 차량이고요. 저기에 있는 차량은 제가 앞전에 올렸던 블랙의 야트 차량이고, 저 차량도 내일 출고될 예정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검정색의 안에는 데스티네이션 차량이고요. 지금 유리막이랑 전체 시공을 광택, 프리미엄 광택 다 했기 때문에 차가 굉장히 멋스럽고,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블랙에는 데스티네이션이 가장 잘 어울리고 그 다음 저희도 가장 많이 재고가 들어옵니다. 어, 내부 외부는 워낙 많이 보여드려서 그냥 훑는 형식으로 좀 보여드리고요. 썬팅은 아무래도 구인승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로 안이 안 보이게 좀 하고요. 안에 보여드리면 내일 손님에게 드릴 기프트, 그 다음에 이제 저거는 보통 기본이 카펫 발판인데 고무 발판도 있습니다. 저는 뭐, 예, 요 정도만 보여드리면, 사실 그 뭐 벤츠나 뭐 아우디, 비엠더블유, 뭐 포르쉐까지도 골프백을 드리면 어차피 당근마켓 직행이기 때문에 저는 원래는 피엑스지를 많이 드리는데 요번에는 구입하시는 브이아이피 분께서 요청하신 게 있어서 돈이 한 세 배로 더 들었습니다. 아무튼 뭐 그거는 제가 또 이번에 더 잘해드리면 되는 부분이니까. 예. 내부는 이렇고요. 보시면 확실히 검정에는 데스티네이션이, 야트도 물론 너무 이뻤지만 데스티네이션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가장 고급스럽고요. 내비게이터는 항상 보지만 볼 때마다 이렇게 광택이랑 유리막 올리고 난 차량을 보면 정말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것 같습니다. 여기 또 운전하셔야 되니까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기 거치대도 해놨고요. 블랙박스, 여기 안에 하이패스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고, 썬팅은 솔라가드 가장 좋은 필름으로 들어갑니다. 저희는 의전 차량이기 때문에 반사 금속 필름이 더 비싸긴 하지만, 예, 지금 흑백 필름 중에서는 솔라가드에서 가장 비싼 걸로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유튜브를 생각보다 많이 봐주시고 문의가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